안녕하십니까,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입니다. 자, 오늘 신규 매물 입고된 건에 대해서 소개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21년도 8월 최초 등록됐고요. 모델명은 지바코코넛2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인승 5인 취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현재 8,500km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자, 전기 관련된 시설 보시면 인산철 배터리가 620A 들어가 있고요. 태양광이 굉장히 많아요. 1170W나 올라가 있습니다. 큰 게 3장 정도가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주행 충전, 한전 충전, 인버터 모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닝 같은 경우도 보시면 전동식 어닝이기 때문에 약간 나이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좀 더 편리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수가 130리터, 오수가 40리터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벽걸이 에어컨하고 무시동 히터 모두 장착되어 있으니까 냉난방 시설도 완벽하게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모델 먼저 외부 살펴보시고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자, 측면 먼저 보실게요. 측면 보시면 한전 충전 인입 보이시고, 그 다음에 외부 샤워기, 여기 주유구고요. 여기는 서비스 도어 여시면 수납 공간이 하나 나오고요. 여기는 싱크대 공간하고 연결되는 거, 지바코코넛 모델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주방 공간하고 연결될 수 있는 도어이고요. 여기서 물건들 꺼내서 어닝 펼치시고 야외 테이블 깔았을 때 야외에서 식사하거나 노실 때 이쪽으로 짐 통해 가지고서 빼실 수도 있는 겁니다. 주방에서 내주실 수도 있는 거고, 요거는 오수통 비우실 때 이동식 오수통 비울 수 있게끔 따로 이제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선반, 마찬가지로 여기 어닝 펼치시고 여기서 노실 때 여기다가 선반은 펼쳐놓고 여기다가 뭐 가스버너 올려놓고 조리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뒤쪽으로 출입문이 나 있는 게 확인되시고, 이쪽 측면 보시면 이쪽은 변기 카세트 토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는 공간. 아까 반대쪽에서 보셨던 서비스 도어 열었을 때 수납 공간이 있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대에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청수 주입구, 출입문 쪽 보시면 위쪽으로 이제 후방 카메라 보이시고요. 자, 요런 느낌입니다. 먼저 발판 보이시고 수동 발판입니다. 자, 실내 공간으로 들어와 보시면 일자 형태의 싱크대 공간입니다. 넓죠? 싱크대 공간이. 싱크볼 보시면 이렇게 넓고 깊습니다. 그리고 전체가 화이트 톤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이제 인덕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있고, 여기는 뭐 이제 조명 관련된 거, 간접 조명 등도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 보시면 냉장고, two door 타입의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위에는 냉동칸이고, 여기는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쪽 보시면 화장실이고, 보시면 이제 고정식 변기 들어가 있고 샤워 부스하고 거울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 창문도 나 있고요. 샤워실에. 보시면 출입문 바로 위쪽으로 벽걸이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시원하죠. 자, 그 다음 에어컨 옆쪽에 보시면 리모컨 마련된 게 보이시는데, 이게 전동 어닝, 실내에서 작동하는 스위치고요. 그리고 바깥에서는 요 무선 리모컨으로 전동 어닝을 펼쳤다 접었다 할 수 있습니다. 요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내 공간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U자 형태의 침상 변환할 수 있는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돼요. 침상 변환용 테이블이고요. 유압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눌러서 평탄을 만든 다음에 요 뒤에 있는 등받이를 이용해서 여기 평탄에서 완전 침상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평탄에서 침상으로 변환된 모습은 잠시 사진으로 먼저 보실게요. 네, 보신 것처럼 굉장히 넓게 잘 평탄화가 돼서 안정적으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예, 여기 위쪽은 이제 벙커 공간입니다. 네, 여기 지금 벙커 공간 보시면, 자, 벙커 공간 보시면 굉장히 넓죠? 넓어요. 높이는 좀 낮을 수 있습니다. 높이는 낮을 수 있는데 벙커 공간 이 차의 가장 핵심이에요. 넓어요, 굉장히. 그래서 여기 지금 이거 매트를 따로 좀 깔아 놓으셨고, 전기장판을 깔아 놓으셨는데 원래는 이렇게 그레이 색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트가 다 쿠션이 저기 들어가 있고, 그 전기장판을 지금 깔아 놓으신 거 저희가 그대로 버리지 않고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보시면 저희 깊숙이 저기까지 이거 수납함도 전 차주분이 마련해 놓으신 건데 저희가 굳이 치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이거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따로 치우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양쪽으로도 벙커 공간에 창문이 더 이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가 않고요. 자, 이쪽 측면도 양쪽에 보시면 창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시원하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답답하지가 않죠. 작은 창들 답답해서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실내 공간이 굉장히 탁 트이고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블라인드, 방충망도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여름에 좀 답답하고 그럴 때는 창문 다 열어 놓으셔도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통풍이 잘 되니까. 이쪽에는 지금 메인 컨트롤 스위치가 마련되어 있는 자리고요. 220V 쓸 수 있는 콘센트 마련되어 있고 그 옆으로는 적산계가 보입니다. 자, 위쪽에는 여러 가지 스위치들이 마련된 게 보이시고요. 자, 위쪽 보시면 맥스팬 보이실 거고요. 천정 위에는 이제 전등 스위치들이 쭉 나열되어 있어요. 바로 옆쪽 보시면 이제 TV, 그 뒤쪽으로는 사운드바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서랍 수납형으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시면 이제 전자레인지 사용하시는 거고, 사용 안 하실 때 이렇게 닫아 놓으면 눈에 띄지도 않고 공간 차지하는 부분도 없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렇게 조금 함을 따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예, 무시동 히터. 네, 이쪽으로는 청수 게이지하고 전기 온수기 사용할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자, 지금까지 2021년식 지바코코넛2 캠핑카를 소개해드렸고요. 신규 매물입니다. 해당 차량의 가격이나 옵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링크가 뜰 거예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가격 정보, 옵션 정보, 그 다음에 사진 관련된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다 확인 가능하시니까 해당 링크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매물 관련돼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원더풀 캠핑카는 위탁 매물도 진행해드리고 있고 매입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판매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